아니 기존의 은행업을 하는 것처럼 보이는 플랫폼 기업인 거죠.
음.
카뱅을 육만 오천 원 밑에서 살 기회를 주면 뭐 저는 사겠어요. 저는. 네, 저는 사고.
어. 그러면 이제 그 우리나라 좀 대표 대장주들은 그래서 좀 여쭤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이 삼성전자가 사실은 이제 팔만 전자를 계속 원래 지켰잖아요. 그래서 김작가 티비든 다른 채널에서도 많은 분들이 팔만 원대는 사도 된다. 이게 굉장히 사실 많았거든요.
네.
근데 결국 못 지키고 이제 칠만 원대까지 갔는데 아무래도 지금 이미 매수하고 계신 분들은 좀 불안해하실 거고, 지금이라도 뭐 털어야 되는 건가, 아니면 또 이제 지금에 사고 싶으신 분들은 더 떨어질 수도 있지 않나 이런 걱정.
네.
또 외국인들은 삼성전자를 계속 팔았다면서요.
외국인 기관 계속 팔았죠.
네, 그런 상황에서 개인이 지금 담아도 되는 건지.
그렇죠. 네.
물론 회사는 괜찮지만 전무님 말씀대로 그거 모두가 다 아는데.
네. 테크니컬하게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네.
삼성전자에 대한 제 생각은, 삼성전자 위대한 기업이고요.
네.
위대한 기업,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은 회사잖아요. 현금 창출 능력.
그렇죠.
뭐 제일 좋은 회사는 아닐 수 있어요. 예, 저는 저희 회사가 제일 좋은 회사. <laughs> 저희 회사에 이제 입사하는 직원들한테 <laughs> 네.
네, 제일 좋은 회사는 바로 체슬리 자문 대표 박세익 전무님입니다.
<laughs> 그런 말씀도 드리는데, 어쨌든 위대한 기업입니다.
네.
예, 우리나라에서 참 존경스러운 기업이고, 삼성전자라는 회사 때문에 우리가 해외 나갔을 때 I'm from Korea 했을 때 자랑스러울 수 있는 거는 이때까지 우리 어떤 정치인들이 잘했어라기보다는, 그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기업인이 잘해서 그런 거잖아요. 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그런 위대한 기업을 이제 최근에 팔만 원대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었잖아요. 그 보면 어떤 사람들이 이 주식을 사는가라고 보면, 아주 이런 위대한 기업에 대한 그런, 나도 이 위대한 기업에 내 돈을 태워서 한 삼 년, 오 년, 십 년 쭉 가져가야지, 이런 마음으로 사신 분도 있지만, 아, 여기서 사서 외국인이 한 이, 삼 일 사니까 거기다가 또 막 팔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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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기억나시죠? 팔월 초에 삼성전자 이제 팔만 삼천 원까지 올라갈 때 외국인이 한 이조 사니까 거기에다가 또 막 팔잖아요.
네. 어,
지금은 요 팔만 원 초에서 사서 또 올라가면 팔고 떨어지면 사고, 이렇게 단타를 하시는 분도 저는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네.
주식을 해서 어떤 식으로든 그 단타를 하시는 분 때문에 또 유동성이 공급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거래량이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이 뭐 경영학 교과서에도 나오지만은 시장에는 항상 이 투기적인 투자자들이 있는 겁니다.
네. 음. 네.
그걸 이제 우리는 speculator라고 하죠.
네.
예, 투자자가 있고 speculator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 speculator가 유동성을 공급해 주기 때문에 공급, 공매도도 마찬가지예요.
네.
테슬라를 그렇게 꾹 눌러서 줬었잖아요. 이 년 전에 공매도 세력들이 싸게 살 수 있는 그 유동성을 공, 공급해 줬잖아요.
네. 네.
그런 것처럼 뭐 공매도 세력들이 됐던 단타 투기적인 매매 하시는 분들 저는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음.
그런데 이분들이 들어와서 빠지면 사고 올라가면 팔고 빠지면 사고 올라가던 그 단타 투자자들이 많아졌어요. 제가 한 삼, 사 개월 딱 지켜보니까.
음. 네.
그러면 단타하는 사람들이 위에 매도를 걸어놨을 때 그걸 잡아먹으면서 올려주는 거는 개인들이 그런 매매를 하지는 않잖아요.
네. 음.
일반적으로 보면 외국인이나 기관들이 어떤 모멘텀이 생겼을 때 외국인들의 매매는 가격을 정하면서 잘 사지 않아요.
네.
외국인들이 한국 주식 살 때 삼성전자 주문을 줄 때는 아, 우리가 십오만 주를 사야 되는데 그 십오만 주를 전체 거래량의 한 이십 퍼센트 내에서 사라 이렇게 얘기해요.
음. 네. 가격 얘기하지 않나요?
가격 얘기하지 않습니다. 거의. 가격을 정해줄 때는 있는데 삼성전자처럼 이렇게 큰 시가총액의 주식을 사면서 가격을 limit을 뭐 이렇게 주기보다는 그냥 수량을 얘기해 주면서 사라 그러거든요.
어. 네. 음.
그러면 외국계든 한국의 그 주문을 받은 그 증권사 법인 브로커 분들은 그냥 가격을 가, 가격에 신경 없이 막 사요.
네.
네. 그런 식으로 사기 때문에 이 매도 걸어놓은 물량을 잡아먹으면서 이제 사는 거죠. 그래서 작년 십일월 달에 삼성전자가 치고 올라갈 때도 외국인이 그때 한 오조 오천억 사면서 외국인이 매도 호가에 걸려있는 개인 매물을 잡아먹으면서 쳐올렸던 거예요.
네. 음.
네, 그런 원리로 올라가는 거거든요.
네.
그러면 지금 이 팔만 원 초에서 외국인과 기관의 어떤 스탠스 변화가 없는 상황에서 그냥 단타 치는 그 이 개인 그 단기 투자자들이 매매를 계속하고 있었기 때문에 아, 이거는 반도체 시황에서 어떤 우리가 기대하지 못했던 그런 모멘텀이 생기지 않으면 아, 여기서는 좀 지루한 행보를 보이겠구나 뭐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치고 올라가려면 항상 모든 주식이 중간에 한번 이런 whipsaw라고 이런 단타하는 사람들의 손절 매도를 받아내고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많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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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음. 네.
그러면 위에서 이제 사고 팔았다가 오 뭐야 칠만 사천 원까지 빠져버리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이 삼성전자의 장기적인 어떤 추세를 생각하지 않고 단기적으로 들어온 분들은 또 단기적인 매매에 대한 그 어떤 원칙이 있잖아요.
네.
얼마 빠지면 또 손절매.
네. 있죠.
그, 네, 그렇죠. 그러면 이제 칠만 칠천 원 손절가 설정해 놓고 하면 이제 그 밑에서 이제 손절하면서 물량이 털리면서 이렇게 올라가게 되는데, 그런 메커니즘은 이제 좀 생각해 놓으시고, 그러면 외국인들이나 기관이 그러면 위에 호가를 쳐올리면서 사는 모멘텀은 그러면 언제 생기냐, 이게 중요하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요.
이제 이게 중요하죠.
이게 자칫 잘못하면 뭐 이런 횡보장이 삼 년, 지난 삼성전자 역사를 보면 삼 년, 뭐 이 년 간다면서요.
예. 예. 그러니까요. 그러면 이제 반도체라는 산업에 대해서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되거든요.
네.
반도체라는 산업에 대해서 생각해 봐야 되는데, 반도체가 지금은 우리가 뭐 비메모리 얘기하는 건 아니잖아요.
네.
네, 메모리 쪽을 얘기해야 되니까 이 메모리에 있어서 수요 앞단의 그 수요는 피씨, 모바일, 서버 요렇게 이제 세 개, 세 개인데, 서버에 대한 수요도 최근에 십 년 동안에 갑자기 생긴 거예요.
네. 네.
그전에는 비중이 되게 낮았다가 클라우드라든지 플랫폼 기업들이 커지면서 서버에 대한 비중이 이제 확 늘어나면서거든요.
네. 음.
그래서 최근에 이제 뭐 모건 스탠리였나요? 제이피 모건이었나요? 그, 아, 피씨 디램이 둔화될 수 있다.
네.
네, 노트북이 이제 그동안에 많이 팔렸고, 그거 다 맞는 얘기예요.
네.
맞는 얘기인데, 서버 쪽은 지금 어떻게 되고 있냐면, 서버 쪽은 이천십육, 십칠, 십팔 년도에 서버에다가 대규모로 투자했던 그런 디디알포에 대한 그 반도체를 교체해야 되는 수기가 다가와요.
어.
이 그 교체 주기가 다가오는데 아직 반영이 안 됐어요.
네네네.
예. 왜 작년에 했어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뭘 하겠어요. 코로나 때문에 뭐 사람들 와가지고 작업하는 걸 다 못했잖아요.
네. 네.
그런 서버 쪽이 아직 남아있고, 그 다음에 올 초에 삼성전자를 왜 구만 원 넘어서도 막 쫓아 샀던 이유가 자동차, 전기 자동차 하면 <laughs> 메모리 반도체가 또 많이 쓰일 거니까 그 모멘텀도 시작도 안 됐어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아무리 늦어도 내년 하반기, 내후년 코로나에 대한 이런 집계조차도 이제 안 할 거예요. 아마 내년 요맘때 되면.
음, 한국도 그렇게 될까 좀 보세요, 전망은.
네. 왜냐면 지금도 한국이 지나치게 우리가 국민의 건강에 약간만 문제가 생기면 어, 좀 예민하잖아요.
음, 그렇죠. 음,
그래서 예전에 광우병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이래 여러 가지 사건들이 많았었잖아요.
음, 음,
그런 거에 좀 지나치게 예민한 면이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영국은 삼만 명씩. 네, 삼만 명, 하루에 삼만 명인데 우리는 천칠백 명, 이천 명 가지고 지금 막 놀래고 있잖아요.
그렇죠. 지금 이천 명이 난리 좀 무서워하죠.
예, 예. 그래서 조금 한 일, 이 년, 특히나 우리처럼 김치 많이 먹는 우리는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는 상대적으로 또 강해요.
네. 어, 어,
백인들에 비해서. 근데 영국 사람들은 오히려 취약한데도 저렇게 이제 아, 이 정도면 괜찮네 이러고 있잖아요.
음,
그래서 저는 뭐 이게 너무 속단일 수는 있지만 내년 이맘때면 코로나 집계 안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
신종플루가 훨씬 더 그 치사율이 높았지만 이천구 년, 십 년, 이천십 년 한 오월쯤에는 이제 집계하지 말자. 그냥 타미플루 처방해주자 이런 식으로 바뀌었었거든요.
음,
그렇게 본다면 어, 내년에 이런 서버뿐만 아니라 자동차 쪽도 이제 본격적으로 전기차가 생산이 되는, 뭐 전기차에 대해서는 뭐 다들 너무 잘 아실 거잖아요.
네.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엄청난 고성장을 하고 있으니까. 그러면서 이제 피씨, 모바일, 서버 교체가 일어나고 그 다음에 자동차 쪽 반도체 본격적으로 들어가면서 내년 하반기, 내후년에 이천십팔 년과 같은 그런 뭐 고수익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저는 얼마나 싸게 사는가 그 차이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근데 저는 살 때 저도 싸게 사고 싶죠.
음. 그렇죠, 그렇죠.
<laughs> 예, 어떻게든 싸게 사야 되는데 저는 발바닥에 살려고 하진 않아요. 무릎 이하다라고 생각하면 그냥 분할 매수 들어갑니다.
네. 어.
예, 분할 매수를 들어가면서 기간은 구월 달에 추석이 있잖아요.
네네네.
우리나라는 항상 명절 효과가 있어요. 예, 작년 구월 달에도 그 좋은 장에 작년 구월에 시장이 약했었어요.
어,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이번 추석 효과, 효과, 그 다음에 시월 달에 또 대주주 과세 요건, 그래서 팔, 구, 시월 달에 항상 주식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늘 오기 때문에 그동안에 제가 항상 현금은 삼십 퍼센트 정도, 절대 레버리지 쓰시지 마시고 올해 같은 장은 <laughs> 그렇게 말씀드렸던 거기 때문에 이 팔, 구, 시월 달에 얼마까지 빠질지는 모르겠어요.
아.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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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좋은 가격, 무릎, 뭐 하이닉스는 이제 뭐 무릎 이하의 가격이니까 들어가는 거고, 삼성전자도 뭐 칠만 오천 원에서 뭐 칠만 오천 원 가격 밑이면 저는 그냥 계속 분할 매수해도 된다 생각합니다.
음. 네. 어. 맞아요. 근데 지금 팔월이니까 지금 현재는 네. 이제 구월, 시월에는 어쨌든 떨어질 수 있는 요소가 있으니까 지금 마-, 뭐 삼성전자 비롯한 모든 주식을 많이 줍줍하는 건 좀 위험할 수 있겠네요.
네. 네, 답답할 수가 있어요.
네.
더 이상 빠지지는 않더라도 답답할 수가 있거든요.
네.
아, 왜 안 올라가지?
네.
예. 그런 것 때문에 조금 이제 마음을 팔, 구, 시월 내가 천만 원을 산다면 삼백, 삼백, 사백, 예, 그렇게 나눠서 사시는 게 좋지 않나 생각합니다.
네. 네. 아. 전문의 나오시면 이 종목 하나는 진짜 너무 여쭤보고 싶었던 게 카뱅을 전무님은 상장하기 전에 어떤 흐름을 예상하셨는지 좀 궁금하고요.
네. 네. 아,
두 번째는 전문, 이 카뱅을 바라보는 관점이 지금 너무 다르더라고요.
네.
근데 전무님이 이걸 그냥 은행처럼 보시는지 아니면 뭐 플랫폼 보시는지 이거 좀 궁금한, 그냥 주가는 궁금하지 않은데.
네. 음. 그 주식을 잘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의 그 특징을 보면요.
네.
일단은 긍정적인 사람이 주식을 잘하겠죠.
아, 그쵸, 그쵸.
그죠? 예, 왜냐하면 위-, 위험 자산인 주식을 투자하는데 아무래도 긍정적인 마인드가 있어야 되고,
그쵸. 그래서 비관론자는 명성을 얻고 낙관론자는 돈을 번다고.
없고 돈을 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근데 요즘은 비관론자들이 명성 얻기도, 얻기도 힘들어요.
그렇죠.
<laughs>
<laughs> 저 작년 코로나 때 그 주식 오를 때 사지 말라고 하셨던 분 중에 사실 실력 있는 분들이 많이 있으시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분들 출연을 요청드리고 싶어도 그분들이 다른 채널에 출연 영상을 보면 진짜 악플이 너무 많이 달리더라고요. 사실 틀릴 수도 있는데 진짜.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분들의 영상을 저는 계속 본다고 했잖아요.
네.
그분들의 논리가 중요한 거지.
네. 그렇죠.
그분들, 뭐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뭐 언제든지 틀릴 수 있고, 저 뭐 트럼프가 된다고 <laughs> 얘기한 사람이었잖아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laughs> 저 그 방송 보면서 어, 너무 세게 얘기하시는데 <laughs> 했는데 <laughs> 그때 그 멘트 기억나요.
<laughs> 네. 근데
저 안 되면 방송 출연 안 하겠다.
<laughs> 대국민 방, 사과 방송한다고 그랬었죠.
<laughs> 네.
<laughs> 예, 그래서 그, 그런데 이제 성격이 굉장히 낙천적이다 보니까 아니 트럼프가 되든 바이든이 되든 주가는 또 올라간다였잖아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또 너무 그런 거에 내 생각에 집착을 하면 안 되고, 또 말 나온 김에 저는 항상 제가 아이큐 팔십이라고 제가 늘 얘기하거든요.
음. 안식하던데요.
<laughs> 아이큐 팔십을 누가 얘기했냐면요.
네.
저, 저한테는 이제 주식 스승이 되게 많습니다.
어.
많은데 고유 매매를 잘하는 형님이 제가 이제 이천팔 년 십이월 일일자로 한 제일저축은행에 고유를 하러 한화투신 주식운용 팀장을 그만두고, 어, 이거는 뭐, 너무 땅 짚고 헤엄치기 하는 주가 수준이다.
네. 네.
이천팔 년 십이월 일일이면 우리나라 코스피가 그 전에 이천이백 하다가 구백이 깨졌을 때예요.
네.
그런 폭락장에 이제 고유를 하러 가면서 그 고유를 잘하는 형님한테 한번 여쭤봤죠. 형님, 고유를 잘하려면 뭘 해야 됩니까?
네.
했더니 네 아이큐가 팔십이라 생각하라는 거예요.
왜요?
좀 궁금하시죠?
네.
그 얘기 뭐냐면 시장의 상황은 막 변하면서 나 항상 우리가 예측을 하고 들어가지만 시장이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면 네가 무슨 말을 했는지 빨리 까먹으라는 거죠.
네. 음.
그래서 이 방송 나와서 얘기하는 게 엄청 부담스러울 수가 있어요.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내가 한 말 때문에 내 비율을 잘 못 바꾸는 그런 분들.
덜미 잡히는 거죠.
그렇죠. 덜미가 참. 그래서 방송 나와서 비관적이든 낙관적이든 그런 명확한 얘기를 해주시는 분들은 우리가 다 박수를 쳐드려야 돼요. 작년에 빠진다라고 한 분들조차도 그 논리가 중요한 거지.
네. 그렇죠.
저는 그 분 중에 그 데이터를 보면서 아, 우리나라 지디피가 저 정도니까 최소한 이천삼백 원 가야 되구나. 이천삼백에서 이천칠백 원 그 비관론자 그분이 말씀하셨던 거예요.
네.
그래서 저는 오히려, 어, 이천삼백에서 이천칠백까지는 빠르게 복원을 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던 거였기 때문에 어쨌든 우리가 생각을 유연하게 가져야 된다는 거죠.
네. 음.
유연하게. 뭔 얘기하다가 여기까지 왔죠.
카뱅이요.
<laughs> <laughs> 진짜 아이큐 팔십 된 것 같아요.
카빙. 그러니까 저 순간 <laughs> 정말 팔십이신 건가?
<laughs> 얘기하다가 그죠? 예. 근데 우리 김 작가님 머리 두상을 보면 아이큐 백사십 이상인 것 같아요.
네. 아,
두상이 머리가 되게 좋은 <laughs> 두상이세요.
저 백이십 몇 대입니다.
<laughs> 비슷하네요, 저랑.
<laughs> 그래서 카빙 어떻게 되는 거?
네. 그러면 카뱅 같은 걸 보면, 어, 테슬라도 그랬고, 그죠?
네. 네.
제가 카뱅 얘기를 슬쩍 하면서 이제 테슬라 얘기를 언급을 한번 방송에서 해드렸었는데, 모든 혁신 기업은 비싸게 거래될 수밖에 없어요.
네.
그리고 우리 그 강남의 아파트라든지 어느 동네든 새 아파트가 비싸잖아요.
네. 그쵸.
예, 새 아파트에 가장 모든 신기술이 다 들어가 있다 보니까 새 아파트가 비싼 것처럼 어떤 그 은행업이라는 이 여기에 온라인 뱅크가 빵 들어왔는데 우리가 써보면 알잖아요. 써보니까 너무 편하잖아요.
편하죠.
예, 그리고 수익마저 고성장으로 이렇게 나오니까 그러면 은행업은 전, 전형적으로 이게 saturation 됐다고 그러죠.
네. 음.
그냥 우리나라 오천이백만 인구에는 지금의 은행이 포화 상태로 딱 자리를 잡고 있죠. 단지 좋은 거는 진입장벽이 엄청 높아요. 진입장벽이 높아서 아무나 아, 뭐, 뭐 우리가 돈 뭐 한 몇억 벌었다고 은행 한번 해볼까 안 되는 거잖아요.
못 들어가죠. 음.
그런 진입장벽으로 과점화되어 있는 체제 속에서, 그런데 이 성숙된 산업이라서 성장이 없으니까 재미가 없죠. 고배당 받으면서 그냥 사 퍼센트 정도 배당 받는 주식이었는데 그 재미없는 업종에 엄청난 메기가 들어왔는데 요즘 그런 얘기 하잖아요.
음. 네.
아니 메기가 아니라 상어, 상어였네.
상어였다. <laughs> 다 먹.
<laughs> 실제로 보면 상어예요.
네.
그죠? 상어 맞아요. 그러면 뭐예요? 메기랑 미꾸라지랑 비교하는데 기존의 은행이 미꾸라지라는 얘기잖아요.
네. 네.
미꾸라지 잡아먹는 지금 상어가 나타난 거예요.
네.
그러면 이 상어의 가치를 어떻게 평가해 줄까? 근데 이 상어가 지금 보니까 성장성을 보니까 새끼 상어예요.
어.
이미 미꾸라지들을 위협하는데 새끼 상어인 거예요.
그쵸.
아니 얘가 덩치가 커질 게 뭐가 있나 봤더니 지난번에 서영수 연구원 나와가지고 이 카뱅이 앞으로 이런 일, 이런 일, 이런 일 할 수 있는 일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 카카오 오 년 전을 보는 것 같잖아요.
그쵸.
카카오가 오 년 전부터 뭐 택시도 하고 뭐도 하고 막 그러면 이 확장성이 있는데 기존의 은행의 확장성을 뭐 있습니까?
맞아, 맞아, 맞아요.
<laughs> 없죠.
네.
오히려 기존의 은행은 그동안에 십 년 동안에 보면 증권사가 은행 일을 많이 은행의 그 업무 영역을 막 침범해서 들어가더라고요.
네.
증권사들이.
네.
그게 오히려 마켓을 빼앗기고 있는 거였었죠.
네.
그런 걸 이제 감안을 해보니까 아, 카카오뱅크는 무조건 기존의 은행보다는 은행, 아, 카카오뱅크가 은행이야 플랫폼이야 라고 묻는다면 아니 기존의 은행업을 하는 것처럼 보이는 플랫폼 기업인 거죠.
네. 음.
네. 그러면, 예, 그러면 이제 valuation이 달라져야 되는 거고, 그래서 저는 카뱅을 육만 오천 원 밑에서 살 기회를 주면 뭐 저는 사겠어요.
전무님 그렇게 보시는.
저는. 네, 저는 사고, 그런데 모든 그런 혁신 기업은 아, 떨어지면 사야지.
어.
우리가 마음이 떨어지면 사야지 하면 안 떨어집니다.
그러니까요.
그렇죠? 아파트도 떨어지면 사야지 하니까 계속 안 떨어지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는 그러면 어떤 식으로 거래가 되냐면 테슬라가 그랬고 마이크로소프트가 그랬고 아마존이 그런 것처럼 일반적인 그런 평균보다는 굉장한 프리미엄을 받으면서 비싸게 거래되겠다는 생각이고요.
네. 네.
그 가격이 한 육만 오천 원에서 구만 원 사이에서 좀 왔다 갔다. 근데 저 최근에 너무 비싸져가지고 네, 저도 사고는 싶은데, 그러면 이런 기업들이 이제 우리가 아, 코로나 바이러스가 됐든 어떤 위기가 오면 무조건 사야지 이런 마음을 예, 버킷리스트에 적어 놓으셔야죠.
너무 비싸졌던. 네. 음. 떨어졌을 때. 네.
위기가 오면 사야 돼, 주식.
네.
근데 최근에 이제 조금 조심하셔야 될 거는 카카오뱅크에는 뭐가 있죠? 저, 단기적으로 엠에스씨아이에 편입이 되고 그 다음에 코스피 이백에 편입되는 이 이슈가 있어요.
네.
엄청난 수급의 이슈가 있는 거죠. 몇 천억을 사야 돼요. 이 두 개를 합치면. 그래서 구월 구일까지는 어, 이 내재 가치보다 좀 너무 비싸지는 그런 모습이 보일 겁니다.
음. 네.
그래서 팔만 오천 원, 구만 원에도 쫓아 사야 되냐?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음.
네, 저는 기다릴 거고요. 언제? 시월 달 정도 되면 네, 좀 시장 분위기도 그럴 거니까.
네.
그래서 구월 구일 편입, 코스피 이백까지 편입되고 나서 한 앞으로 한 오십 일 정도는 또 상대적으로 이제 약세를 보이는 다는 게 그 삼성자산가 최창규 연구원의 의견이고, 그 의견은 그동안 이십 년 동안 제가 보면서 늘 맞는 얘기거든요.
네. 네. 음.
그래서 카뱅을 좋은 기업으로, 우리가 플랫폼 기업으로 생각을 하고, 그 대신 사는 거는 이 수급의 이슈가 다 끝나고 나서 사자. 예.
음.